피곤하지만 이 새벽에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루를 또 살아가는 우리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편을 통하여서 백이십사 편과 백이십오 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는 또 이것을 통하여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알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선 백이십사 편의 일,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백이십사 편의 시작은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라는 가정을 두 차례 언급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이 가정의 결과는 이러했을 것이다 를 시편의 기자는 상상해 보라고 언급을 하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를 통하여 이 상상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읽어보셔서 알겠시겠지만 아주 참혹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의 분노가 우리를 향해 불타올라 우리를 산채로 삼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그들은 우리를 해하려는 자, 원수들을 뜻합니다. 홍수가 우리를 삼키고 급류가 우리 영혼을 덮치고 넘쳐 일어나는 물이 우리 영혼을 휩쓸어 갔을 것이라고 시편의 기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시 아니셨다면 우리는 이 원수들에게 분, 원수들의 분노에 휩싸였을 것이고 우리는 엄청난 이 재난 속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주 참혹한 상황에 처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만두지 않고 보호하셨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원수들에게 내주어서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이에 씹히는 것은 단순한 고통이 한 번에 끝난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가지고 계신 손가락을 입안에 놓고 씹어봐도 한 번 앙 물었을 때 아픔은 한 번에 끝나지만 이 잘근잘근 씹는다는 것은 계속해서 씹어나가는 것입니다. 고통이 단순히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계속해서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우리를 그 고통 가운데 보호하시고 그런 재난 가운데 우리를 멸망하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들의 먹이로 잘근잘근 씹히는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이 시편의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입혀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지만 여기서 하나님께서 멈추지 아니하십니다. 칠 절을 통하여 말하듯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냥꾼의 덫에 갇혀서 살아날 소망이 없었지만 우리를 붙잡고 있었던 그 그물을 찢어버리고 우리를 그 가운데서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도저히 헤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내가 갇혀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죽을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끄집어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를 찬송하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찬송받기에 합당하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도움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마지막에 한 번 더 강조하며 이 백이십사 편은 끝이 납니다. 이 고백에 이어져 나오는 백이십오 편은 어떠할까요? 여호와를 의지하는지 어떠한지를 시작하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라고 이 말씀은 시작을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많은 일이 처했을 때 무엇을 의지해야 할까요? 당연한 정답이겠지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비록 세상 가운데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간다고 말을 하면 세상 우리를 미련하게 바라봅니다. 세상 우리를 어리석다고 바라봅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우리를 더 흔들리는 자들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의 자녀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세상에서 보기에는 미련하여 보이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은 흔들릴 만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고 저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시온산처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굳건히 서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떠한 삶이 처해질지라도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저 든든하게 서 있는 시온산처럼 하나님을 든든하게 붙잡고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의지하는 우리를 영원까지 둘러싸 주셔서 더욱더 든든하게 서 있게 만들어 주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붙잡을 때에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더욱더 강한 팔로 우리를 더욱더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십니다. 또한 이 가운데 악인들의 규, 이 악인들의 규는 악인들의 통치를 말합니다. 악인들의 통치가 우리 의인들에게 미치지 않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근묵자흑이라는 말을 아시지 않으십니까? 먹을 가까이 하면 검게 된다라는 이 고사성어인데, 나쁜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나쁜 버릇에 물들기 쉽다는 의미의 고사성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심으로 악인들의 통치에 의하여 우리가 그 악인처, 악인들처럼 닮아가는 것, 검게 물들어간다는 것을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당연히 이 악한 이 세상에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세상 가운데 물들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우리 어제 전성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친한 친구라 닮아간다고 말하지, 말하지 않으셨습니까? 마찬가지로 저에게도 어, 고등학생 때 있었던 친구가 어, 제, 저는 욕을 잘 안 합니다만 학생 때 그 친구가 욕을 너무 잘하는 겁니다. 그 친구가 정말 재밌게 어울려 다녔고, 저는 이제 학원을 맨날 같이 다니면서 같이 게임도 하고 놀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닮아가게 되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어느 날 저도 깨달은 게 어떻게 되면 제 또 다른 친한 친구가 야, 너 왜 이렇게 욕을 너무 좀 이렇게 많이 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닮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모습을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닮아가는 것을 막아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이 시편의 백이십오 편의 마지막 사 절과 오 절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으로 시작된 이 시편은 의인들을 선대해달라는 기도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사 절에 말하는 선한 자는 어떤 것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선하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착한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선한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무엇일까요? 히브리어로 예샤림 벨리보탐이라고 읽히는데 그것은 이, 이것을 직역하면 그들의 마음이 곧은 자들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마음이 곧은 자, 하나님께 마음이 곧은 자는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입니다. 왜곡 없이, 마음의 왜곡이 없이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향해 곧게 서 있는 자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마음으로 신실하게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베풀어 달라는 기도와 그와 반대되는 내용의 사람들, 자기의 굽은 길로 돌아선 사람들은 악인들과 함께 벌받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며 이스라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선포하며 백이십오 편은 마무리가 됩니다. 함께 보신 이 두 편의 시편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이 시편의 두 시편을 보시면 마치 다른 것 같지만 하나로 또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는 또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또 어떻게 우리는 한 주를 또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가장 큰 핵심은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의 하나님도 아닙니다. 이방 나라의 하나님도 아닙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모두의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고 저의 하나님이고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원수들의 그 어떠한 공격에도 내 영혼이 무너질 위기에 처할 만한 상황에 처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 우리의 편에 계시며 원수가 우리 원, 원, 우리가 원수들의 먹이로 잘근잘근 씹히지 않도록 끝까지 보호하십니다. 또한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는 상황에 있을 때 구원하시는 이는 오직 우리 여호와 하나님뿐이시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든든하고 영원히 서 있는 시온산처럼 단단하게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또한 강한 팔로 감싸 안으시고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시요 우리를 강한 팔로 품어 안으시사 끝까지 보호하시는 분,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시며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이 사실을 참 알지만 세상 가운데 정말 많이 흔들립니다. 지금 냉자, 지금 내가 당장 죽게 생겼는데 지금 내, 앞, 내 앞에 보이는 지금 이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온 것보다 지금 당장 내 옆에 있는 이 돈을 의지하는 게 더 빠른 것 같고, 지금 당장 전화해서 연락할 수 있는 내 주변 친구들과 내 지인들이 나에게 더 도움이 되고 나를 강하게 붙들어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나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전도사인 저도 그렇게 흔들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라도 하나님은 그것이 옳지 않다, 든든한 팔로 나를, 너를 붙잡아주는 나를 의지해라. 나를 보아라. 나는 너를 죽음에서 구원해낸 자다. 나를 의지해라. 나는 너를 이 저 든든한 시온산처럼 굳게 서게 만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모습 가운데 내가 세상을 의지하고 내 주변을 의지했던 그 모습을 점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선한 자, 마음이 정직한 자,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앙과 삶에서 진실하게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자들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하나님만을 간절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선대하심으로 인하여 평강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눈앞에 보이는 세상은 잠시나마 우리에게 안심을 주고 우리에게 평안을 줄 수 있을지라도 그 끝은 다시 그 어려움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영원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 고통은 없어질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십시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각자의 자리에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보호하신다. 나를 구원하셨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를 구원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흔들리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본 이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오 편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하신 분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강한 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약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을 믿지 못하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세상과 내 주변의 친구들을 의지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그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참된 의지할, 참되게 의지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뿐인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붙들며 나아갈 때에 주께서 우리를 더욱더 든든한 팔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영원 끝까지 지켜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평안을 가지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보호하심을 맛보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